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7절 사랑의 열매를 맺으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원합니다. 우리들은 언약 체결이라고 하면 할례와 유월절을 성례와 성찬으로 바꾼 것만을 생각합니다. 공관복음에서 이것은 너희를 위해 찢긴 내 몸이요 이것은 너희를 위해 흘린 피라고 말씀하신 장면을 언약 체결로 쉽게 이해해도 요한복음처럼 긴 강론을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언약 체결이란 개념을 거의 갖지 못합니다. 그러나 공관복음이나 요한복음의 배경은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식탁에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내가 주와 스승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로가 사랑하면 너희들이 내 제자인 줄을 세상이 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평안의 언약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긴 강론은 평안의 언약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세상 어떤 것도 빼앗지 못하는 평안을 내가 너희에게 주노니 내가 떠난 뒤에도 놀라지 말고 근심하지도 말라고 증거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에서 예수님께서 떠나시면 거처를 예비하시고 다시 오셔서 자기 백성을 영접해 영원히 함께 계시겠다고 위로하십니다. 땅에서 함께하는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함께하는 관계를 주시겠다는 말씀으로 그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요한복음은 공관복음에서 내 살과 피를 먹으라는 언약보다 더 탁월한 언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가 아버지께로 가시는데 가셔서 처소를 예비하시고 다시 오시면 자기 백성과 영원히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언약은 성서적인 언약이며 이 언약으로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죽으시면 세상은 기뻐하겠지만 주님은 다시 살아나실 것이고 제자들도 주님 안에서 영원한 삶을 살 것입니다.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것이 제자들의 생명입니다. 또한 오늘 주님을 믿는 자들의 생명이기도 합니다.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것이 우리의 구원이며 우리의 생명이요 우리의 능력입니다. 제자들이 주님과 지상에서 함께 있으면 그들의 육신의 장막 가운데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생명으로 사는 것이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제자들을 만나시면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을 대면하는 생명으로 새롭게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께서 아버지께 가는 것이 제자들에게 더 좋은 영광이요 더 좋은 평안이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른 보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니 큰 평안이 그들에게 임한 것이고 또 큰 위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아버지로부터 모든 것을 받으신 상속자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말씀을 하시고 아버지의 행함을 하심으로 세상의 아버지를 나타내셨습니다. 아들은 아버지께 주신 자들을 위해 수고하셨고 마지막에는 그들을 위해 자기 몸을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아버지께 가심으로 제자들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증인의 삶을 살도록 하셨습니다. 15장에서 16장까지는 고별사의 반복입니다. 14장 끝에서 여기를 떠나자 하심으로 고별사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18장 1절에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가셨다는 기록을 합니다. 14장에서 18장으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15장, 16장은 14장에서 주님이 주셨던 평강을 다른 관점에서 반복함으로 언약적인 삶이 무엇인가를 교훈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열매를 맺을 것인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기도의 삶을 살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이 말씀은 경고와 격려의 말씀입니다. 14장에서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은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데 내가 감으로 내가 했던 일들을 너희들이 하고 내가 했던 것보다 더 큰 일을 하도록 내가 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랑 가운데 너희를 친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15장에서는 열매를 맺으라는 경고와 격려의 말씀을 하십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은 심판입니다. 그러나 더 풍성하게 열매를 맺을 것이니 이 말을 잘 듣고 열매를 맺으라고 격려하십니다. 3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 말씀은 격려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들의 선생님이 아버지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기에 그들은 거룩하고 깨끗하게 되어 주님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아들로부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만큼 그들을 사랑하셨는지를 믿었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속한 양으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 안에, 아들은 아버지 안에서 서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아버지의 열매를 맺었던 것처럼 제자들도 주님을 사랑하고 또 주님이 그들을 사랑하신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안에 거하고 열매를 맺게 될 것을 비유로 가르쳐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경고이기도 하면서 격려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주님과 연합하지 못하면 열매를 맺지 못할 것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면 불사라질 것입니다. 우리도 주님과 연합하지 못하면 열매를 맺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느냐 못 맺느냐 하는 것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있는지 없는지 그 열매를 보아서 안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면 열매를 맺지 못할 나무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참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이기 때문에 그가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해 주실 것입니다. 열매가 있느냐 열매가 없느냐는 주님 안에 거하느냐 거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는 말씀으로 격려하십니다. 본문 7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은 이미 일러준 말로 깨끗해진 것입니다. 그 말씀이 그들 안에 거하면 그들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포도나무 가지가 줄기에 붙어서 자동으로 열매를 맺은 것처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 열매는 도덕적인 삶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아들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이 아들은 이 일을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먹고 마시는 것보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 잃어버린 자를 찾는 것이 그의 양식이라고 말씀하실 만큼 큰 수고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주신 자들은 하나도 잃지 않고 다 그의 백성으로 모으시고 끝까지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이셔서 아들이 구하는 것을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주신 것처럼 내 사랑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들이 구하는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아들의 이름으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아들이 아버지를 사랑해서 열매를 맺은 것이 아버지의 영광인 것처럼 너희들이 열매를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을 것이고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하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는 말씀을 본문 9절에서 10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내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세상을 사랑하도록 하셨습니다. 아들은 세상을 사랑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들의 일입니다. 그 일을 아들이 하셨습니다. 아들이 아버지께 구해서 12제자들을 모았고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선한 목자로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계명이었고 아버지의 계명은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계명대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아들의 계명 안에 거하는 것이고 아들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그때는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만 시키시고 괴롭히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사랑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랑은 무거운 짐을 지는 것이 아니고 기쁨의 짐을 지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리 가벼운 짐이라도 감당할 수 없는 무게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땅에 보냄을 받을 때 아버지로부터 세상을 사랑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끝까지 세상을 사랑하셨고 그의 백성을 잃지 않도록, 그래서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으로 자신의 사랑을 세상에 증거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우리도 주님의 명령을 따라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 11절에서 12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랑의 짐이 얼마나 가벼운가 하는 것은 남녀 간의 관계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남녀 간의 사랑을 하면 둘이 함께 있는 시간이 제일 복된 시간입니다. 그 시간은 지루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삶은 그 사랑 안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결혼해서 함께 고난의 짐을 지는 것은 괜한 고생이 아니라 사랑의 짐을 지는 것입니다. 부부는 서로의 짐을 짊어지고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부 언약의 관계이고 한 몸의 관계입니다. 아내는 남편의 사랑을 대신하는 것으로 남편으로부터 위로를 받고 그 위로는 아내가 사는 힘이 됩니다.
아내가 남편의 가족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남편과의 관계 속에서 모든 것이 짐이 되고 스트레스가 되고 있음을 말합니다. 이는 남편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도 아내를 사랑함으로 그와 관계된 모든 것을 해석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아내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그의 가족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같은 짐을 지고 같은 고난을 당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관계는 주님과 관계 속에서 또한 형제와 관계 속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가지고 형제를 사랑하며 한 몸과 한 영의 교제로 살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셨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한 몸으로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가 형제들을 사랑함으로 아버지의 일을 행하면 그것은 아버지의 기쁨이요 우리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의 행동을 하는 것이 아들의 기쁨이었습니다. 때문에 사랑의 공동체인 교회가 서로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지 우리의 괴로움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사랑은 그것을 시행함으로 더욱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때문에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들을 사랑하면 주님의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형제가 서로 친밀한 교제를 사랑하면 아들 안에서 우리의 기쁨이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본문 13절에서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의 백성을 사랑하셔서 자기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아버지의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를 사랑해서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친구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삼으셨고 친구로서 부탁하십니다. 주님께서 주와 선생이 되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하라는 부탁을 하십니다. 15절의 말씀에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구약 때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셔도 그것은 잠깐 비추는 빛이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 종으로 수고했습니다. 종에게 오늘 본문 15절과 같은 말씀을 하지 않습니다. 종이 아무리 충성을 다한다 할지라도 자기 자식을 맡기면서 길러달라고 부탁하는 주인은 없습니다. 그러나 장남은 아들이기에 동생을 부탁합니다.
구약 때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런 부탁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독생자를 주는 사랑을 하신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끝날에 완전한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의 품 안에 계신 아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아들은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과 아버지께서 어떻게 세상을 사랑하셨는지를 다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의 제자들, 아들의 백성들을 자기의 자녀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친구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의 모든 경영을 알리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모든 것을 다 알리셔서 마지막 구원의 경영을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이 아들은 세상에 오셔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아버지의 모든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친구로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입어서 주님의 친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아버지의 사랑을 입어 그의 사랑으로 제자들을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친구로서 주님께서 생명을 주신 우리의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의 형제들은 종이 아니라 주님의 친구입니다. 우리들은 주님께서 위로 가시면서 그가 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행하도록 은혜를 주신 자들이며 하늘 거처로 옮긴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의 명령을 따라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주님의 명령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다른 보혜사를 보내셔서 자기 백성을 홀로 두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백성을 세상의 증인으로 삼으셨습니다. 12제자로 새로운 생명의 공동체로 삼으셔서 세상을 구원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세상은 새로운 생명의 공동체인 교회의 증거를 통해서 구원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고 적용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부름을 받은 목표는 하나님께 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도덕적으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소원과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세상에 보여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사는 목표입니다. 세상이 주님을 거역했지만 주님께서 무궁한 그의 사랑으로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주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때문에 그의 사랑은 헛되거나 공허하지 않습니다. 그 사랑으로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형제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포도원 주인이시고 주님은 포도나무이시며 우리는 그의 가지입니다. 우리는 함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를 한 몸 한 영으로 사는 교제로 연결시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처럼 나를 먹는 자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식탁의 교제로 우리의 연합의 관계를 확실하게 하셨습니다.
그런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으로 사는 것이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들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의 본질입니다. 창세기 마지막 부분에서 야곱의 12 아들이 헤어지지 않고 아버지께 속한 자녀로 서로 사랑의 줄로 묶였던 것처럼 주님의 새로운 공동체 12 제자들은 주의 사랑으로 묶으셨습니다. 때문에 교회는 나눌 수 없습니다. 교회는 주님의 사랑으로 묶인 새로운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부름을 받은 것처럼 우리의 형제도 같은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 사랑은 동등한 사랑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상대를 온전케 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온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의 거처가 될 것입니다. 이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우리들은 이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그 사랑의 열매를 맺으면 교회는 사랑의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 주님께서 너희가 주께 속했는지, 주님의 사랑 안에 속해 있는지, 주님께 연합이 되었는지 우리에게 점검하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에 속해 있다면 사랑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그 열매로 우리가 주님께 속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랑의 열매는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형제를 사랑함으로 맺는 열매입니다. 아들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하면 아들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그것은 사랑의 지혜입니다. 우리가 작은 사랑의 봉사로 형제를 위로하면 우리 안에 큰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 가르쳐줘서 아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함으로 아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하지 말라고 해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한 사랑의 관계로 연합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되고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제에게 사랑을 베풀지 않으면 사랑은 점점 고갈되고 기쁨도 사라질 것입니다. 남녀가 서로 사랑하면 사랑하는 관계에서 선물을 주지 말라 해도 주는 것이고, 사랑하는 관계에서 서로 위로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관계에서 서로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의 형제에게도 그와 같은 사랑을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한다고 해서 세상이 당장 우리의 말을 듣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주님의 음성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음성을 들을 주의 백성들이 아직 세상에 남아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사랑의 목소리로 세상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아버지의 보냄을 받아 아버지의 말씀을 하셨고 아버지의 사랑을 보이셔서 세상에 하나님을 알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보내신 아들의 영 안에서 아들을 깨달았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이제 우리들은 우리를 본 자들에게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행함으로 우리가 세상에 주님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참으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사랑 외에는 우리가 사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 외에는 사랑의 원동력이 없습니다. 사랑을 하면 할수록 더욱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사랑을 행하는 것은 돈이 들거나 힘이 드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사랑과 관심으로 형제를 위로할 수 있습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들은 세상에 속한 자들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들은 다 잘려서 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께 속한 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주님께 속했다는 증거입니다. 교회는 서로 사랑하여 사랑의 열매를 보여야 하고 서로가 서로의 기쁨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세상은 이 모습을 보고 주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았다면 형제를 사랑해서 목숨을 주는 것도 합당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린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형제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사랑의 열매가 더욱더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의 품으로 들어와서 생명의 공동체는 더욱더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 사랑의 열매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